율법은 죄를 다루기 위한 것이지 의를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모든 사람이 죄인임을 드러내어 죄 아래 가두어 놓았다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붙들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 예수 안에 거하게 됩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의 실수는 그리스도 이전과 이후를 구별하지 못한 시대착오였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신자는 모두 하나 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 종이나 자유자, 남자나 여자 등의 인간적 구분에도 구애받지 않음이 바로 복음이며 은혜입니다. 여전히 시대착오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이 허물어버린 그 담을 다시 쌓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 안에 다시 허물어져야 할 나의 담을 내려놓고 기도합니다.